아, 나이씨. 나 영상 누르지도 않고 촬영했네. 여태까지. 뭐야? 야, 큰 고기 움직이는 소리 나. 큰 고기 움직이는 소리 났어. 도착, 도착, 도착. 개구리처럼. 오, 좋아. 엄청 멀리 갔어. 아, 이거 완전 뛰어. 아, 멀리 간다고 좋은 게 아니구나. 멀리 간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아, 왜 골로만 가냐? 아, 또 저기로 갔어. 씨. 아이, 멀리 간다고 좋은 게 아니야. 개구리가 진짜 잘 뛰어다니네. 좋아, 나이스 포인트. 가물치 나이스 포인트. 뭐냐? 개구리가 사라졌어. 물었나? 개구리가 사라졌어. 뭐냐? 개구리 잠겼어, 물로. 아이, 뭐야? 아, 개구리가 잠수를 하고 다녀. 뭐야 이거? 없어졌어, 바늘이. 아, 뭐냐? 아, 꼬였네. 씨, 이런. 아, 난 또 다리 사라졌는 줄 알았어. 이 뒷다리가 중요한 건데 꼬였어요.
아, 이 개구리 진짜 물 찼다 이거. 아, 개구리 인형이 물 먹었어. 물 먹으니 이렇게 비실비실 거리지. 자, 개구리 다시 던져볼게요. 개구리가 지금 뒷다리가 중요한 건데 뒷다리가 꼬였어요. 풀었습니다 제가. 전설의 낚시왕이면은 가물치 한 마리 잡아야지. 가물치를 못 잡으면은 낚시왕이라고 할 수 없어요. 아, 가물치 없나 보다. 가물치 없나? 저쪽도 한번 던져보고, 이쪽 저쪽. 아, 좀 감 잡힌다 이제. 낚시하다 보니까 아니 감이 오네 이제. 그리고 개구리가 저녁에 활동을 해요. 개구리는 저녁에 활동. 아, 얘들 좆됐다. 아, 저기도 통과를 하는구나. 안 엉키는구나 저기에. 개구리가 저녁에 활동을 해요. 아, 저기 또 들어갔어. 아, 나. 아, 이거 엉키면 안 돼. 엉키면 안 돼. 아, 다시. 아, 이거 캐스팅이 안 되네. 아, 좆됐다. 2판 4판이네 이거. 아, 딴 데 가야 되겠다. 여기도 하도 제가 떠들어가지고 가물치 도망갔어. 딴 데 가야 돼. 딴 데로 이동할게요. 아, 여기 자리 좋은데 가물치 나올 것 같은데 여기. 좀 여기서 던져보겠습니다. 여기 좀 분위기 좋은데 이쪽에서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아, 여기가 바로 나올 것 같은 분위기 아닙니까? 그렇지? 여기 누가 만들어놨네, 낚시하라고. 낚시하기 좋게끔 만들어놨어요.
지금 중요한 거는 아까 전에 가물치가 뛰었는데 가물치가 풀숲에 있다는 거예요. 저 풀숲에서 아까 첨벙하고 뛰었거든. 근데 풀숲에다 던지면 엉긴다는 거야 이게. 아, 나 이거 가물치 저 안에 있는데 저 안에 있는 거를 물까? 풀숲에다가 계속 던져볼까? 무나 안 무나? 요 풀숲에 있다는 거예요 지금. 자, 풀숲을 한번 보세요. 요렇게 요 안에 지금 가물치가 뛰었어요. 저거 어떻게 잡지? 저 풀숲 사이로 던져볼까? 아, 이거 또 오늘 대박 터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오늘 한번 터진다. 자, 풀숲에다가 계속 던져보겠습니다. 아, 이거 풀 진짜 문제인데. 풀만 없으면은 뭔가 해보겠는데. 근데 이 가물치가 풀 있는 데 있으니까 또. 그러니까 야, 어디다 카메라를 놔야 되냐. 햇빛 때문에. 자, 그렇고 카메라 자빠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여기서 던질 거예요. 저쪽을 향해서. 오씨, 보이나? 보이나 없지? 좀 있으면 뱀 나오겠다. 풀이 벌써 이렇게 자랐어요. 왜 이러냐. 아, 왜 이래. 개구리 망가지겠다. 아씨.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렇게 잡으면 그림이 안 나와. 저쪽에서 진짜 가물치 잡아가지고 팍 올리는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카메라 설치를 해야 돼요. 가물치 올리는 거 보여드려야지. 가물치 딱 잡아가지고, 자, 여기서 저쪽에다 던질 거예요. 풀숲을 향해서. 우측도 한번 던져보고. 아, 다리 아파, 씨. 자꾸 날뛰는데 저기 뭐야? 저기 장난 아닌데. 아, 나 저기서 던져야 되겠다. 고기 자꾸 뛰는데 저쪽으로 다시 가야 되겠다. 고기가 뛰니까 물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는데, 야, 여기 분명히 있는데요. 햇빛 어떻게 안 되나? 뛴다 뛴다 씨. 자, 갑니다. 가물치 낚시 갑니다. 이렇게 찍는 거야 이제 가물치로. 딱 떨어뜨리니 뭐 뭐냐? 좀 멀리 떨어뜨려 가지고 상황을 지켜봐야겠다.
사이즈 포인트. 분명히 가물치 있는데. 아, 분명히 가물치 있는데 풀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어떻게 잡냐고. 가물치가 요런 늪지에서 나오거든요. 이거 뭐야, 여기 누가 땅을 파놨어. 누가 땅을 파놨어. 낚시꾼들 죽이려고 그러나. 아, 나무. 뭐야. 오케이. 힘들어? 쓰레기 휘어서 그런가? 아이씨. 형이 나랑 지금 싸우자는 거야. 형이 나랑 지금 싸우자는 거야. 예? 싸워보자. 싸워보자. 뭔가 이상해. 물소리가 예사롭잖아. 안되겠다. 장소 이동. 참새들 때문에 망쳤어요. 참새들이 쟤네들이 자꾸 짹짹거려가지고 장소 이동이에요.
참새들이 방해를 하네. 제가 전설의 낚시왕이라는 거를 인정받기 위해서 제가 이제 보여주려고 가물치 잡아가지고 딱 구워 먹는 거야. 지금 딱 구상돼 있어요. 저는 가물치 잡아서 집에서 구워 먹으려고. 더 들어가야 돼. 가물치는 숲에 있다. 저기 좋다. 저기 포인트 좋다. 제가 또 보여드려야 되겠구나. 좋은 포인트가 또 나왔습니다. 터치가 안 돼, 이씨. 터치 이거 버튼 좀 커야 되잖아. 아, 터치 버튼이 왜 이렇게 작어. 터치 버튼이 너무 작어. 아, 나 터치 버튼이 왜 이렇게, 아, 이거 세 번 누르면은 반전인가? 따다닥. 네 번인가? 아, 이거 반전시키는 거 있는데, 카메라 반전. 뭐야. 포인트 지역 도착했습니다. 여기. 아, 여기 좋다. 딱 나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 이야, 이쪽 눈부시다. 해 때문에. 한 번에 물고, 세 번에 물면 안 되는 거였지. 치고 누르고. 오케이, 나이스 포인트. 이건 완전 개구리 똑같은데. 개구리랑 똑같이 생겼는데 왜 안 물까? 개구리가 밤마다 물건. 나이스 포인트. 아무데나 던지는 게 아니야. 포인트에 던져야지. 가물치는 포인트에 있는 거야. 이걸 안 문다고? 아, 이걸 안 물어?
이걸 안 물어? 다시 햇빛 쳐다봐가지고 못 멀겠다. 씨. 아씨, 꽝치겠네. 아, 이거 꽝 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오, 절로. 여기 한번 던져보고 이게 마지막이다 진짜. 여기서 안 물면 끝이다. 야, 저기 가물치구나. 가물치가 이거 한 마리 삼켰나 본데, 아까 전에 점프 뛰는 거 보니까 한 마리 꿀꺽 했나 봐요. 배불러서 안 무는 거야. 안 물면 안 해. 아씨, 낚시 마지막이다. 씨. 왜 안 무냐고. 아. 나를 피해 다니지? 아씨.
개구리 옆으로 뭐가 싹 올라왔어요. 이거구나. 물 것 같아. 이번에 물 것 같아. 아, 추워, 씨.